할렐루야. 연말연시 특별 새벽기도의 셋째 날이고요. 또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 날 새벽 예배입니다. 자, 한 해의 정말 마지막 중에서도 끝자락에 왔습니다. 정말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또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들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자리는요, 그냥 하루를 마지막, 마지막에 하루를 시작하는 그런 자리가 아니라 정말 한 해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새 마음으로 또 서는 자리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마지막에 와 있는데 한 해를 돌아보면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이 듭니까? 뭐 기쁜 마음도 있었지만 또 한편으로는 또 마음이 다쳤던, 상처받은 그런 순간들도 있었을 것이에요. 사람 때문에 상처받는 일도 있었을 것이고요. 또 말 한마디에 마음이 다쳐버렸던 그런 기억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은 사람에게, 누군가에게 기대하지 않으려고 하고 또 마음의 문을 살짝 닫혔던 그런 경험도 있을 것입니다. 특히 이 가까운 사람일수록, 교회 안의 관계일수록 더 마음이 아프고 더 조심스러워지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아주 솔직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자, 여기 보시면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또 이렇게 권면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 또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자, 여기 보면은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바울이 왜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자, 고린도 교회 안에는요, 바울을 의심의 눈을 가지고 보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울의 진심을 오해하고 또 그의 사역을 곡해하고 또 마음을 닫아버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요, 변명하거나 등을 돌리지 않았어요. 나도, 나도 당신들처럼 똑같이 마음을 닫겠다라고 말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나는 너희를 향해서 마음을 열고 있다, 마음을 열고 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라면서 사랑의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단지 고린도 교회 성도들만을 위해선 주신 말씀이 아닌, 아닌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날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향한 말씀이기도 한 것이죠.
우리는 한 해를 살면서 어쩌면 나이가 들면서 나이가 들어가면 들수록 마음이 더 좁아질 수가 있어요. 상처받지 않기 위해서, 또 실망하지 않기 위해서, 다시 마음 아픈 그런 일을 겪지 않기 위해서 마음을 닫는 것이 지혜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묻고 계신 것이죠. 너희의 마음은 지금 열려 있느냐 아니면 굳게 닫혀 있느냐라는 것이에요. 새해를, 새해를 맞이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해 계획보다도 먼저 새 마음을 준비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을 향해서, 교회를 향해서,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서 다시 한번 마음을 넓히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새벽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마음을 열고 어떻게 사랑하며 어떻게 새로운 해를 믿음으로 맞이할 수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 본문 십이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니라. 자, 이 말씀을 공동 번역 버전으로 보시면 더 이해하기 쉬운데요. 여러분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이 옹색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스스로 자기의 마음을 옹색하게 만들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바울과 고린도 교회 성도들 사이가요, 예전과 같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자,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었어요. 바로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바울의 진심을 의심하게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너희를 진짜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선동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의 마음은요, 변하지 않았어요. 여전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사랑했고요. 여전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마음이 열려 있었습니다. 문제는 바울이 아니라 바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 스스로가 바울에 대해서 마음의 문을 닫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바울은 그런 그들을 책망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결백을 강하게 주장하지도 않아요. 내가 여전히 너희를 사랑하고 있다라고 부드럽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모습에서 우리는요, 아주 중요한 영적인 원리를 배우게 됩니다. 우리는 보통 이렇게 말하죠.
제가 이렇게 마음이 닫혀진 것은 제 환경이 이렇기 때문에 마음이 닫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니면 저 사람은요, 어쩔 수 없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성경 분명히 말합니다. 마음이 좁아진 것은 환경 때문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선택한 결과다. 환경이 나를 그렇게 만든 것이 아니라 내가 그렇게 선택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마음을 넓히는 것도 누군가 먼저 잘해줘서가 아니라 내가 먼저 마음을 넓히기로 결정할 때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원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똑같은 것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께 쉽게 핑계를 댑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해주시지 않아서 제가 이렇게 된 겁니다 라고 핑계를 댈 수가 있어요. 그러나 사실은요, 하나님께서는요, 문을 닫으신 적이 없으시죠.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열려 계신 분이십니다. 다만 내가 실망했다는 이유로, 상처를 받았다는 이유로, 내 나름대로의 판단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의 문을 닫아버린 것이죠. 그러면서 마치 하나님께서 먼저 몰아주신 것처럼 원망하고 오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성경 말씀 보면 알 수가 있죠. 창세기에 보면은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가 나오죠. 우리가 아담과 하와의 모습을 통해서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요, 제일 처음부터 꾸짖으셨던 것이 아니잖아요. 내가 어디 있느냐라고 그들을 부르셨어요. 그런데 아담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자, 하나님은요, 아담아, 내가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라고 꾸짖지 않았죠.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아담을 부르셨어요. 그런데 아담의 첫 마디는 뭡니까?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자, 하나님께서 숨게 하신 것이 아니었죠. 그들 스스로가 부끄러워했고요. 그들 스스로 두려워했고 그들 스스로 숨었던 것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인간의 죄성인 것이에요. 스스로 결정하고 스스로 닫고 그리고 그 책임을 다른 데로 돌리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아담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창세기 삼 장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자, 하와의 탓을 하고요. 더 나아가서 누구까지 탓을 합니까? 하나님 탓까지 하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여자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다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기도 한 것입니다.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무엇 때문에 내 마음이 닫혀졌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마음을 닫은 것도 내가 선택한 것이고 마음을 넓힐 수 있는 것도 나의 선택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보면 같은 환경에 놓여 있는데도 전혀 다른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죠. 요셉처럼 억울한 환경 속에서 상처받은 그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넓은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자신에게 억울하게 했던, 그것도 하루 이틀도 아니라 수년을 너무나 억울하게 힘들게 살게 했던 그 형들을 넓은 마음으로 용서하지 않습니까? 반대로 모든 것이 충분해 보이는 그런 환경 속에서도 늘 불평과 의심의 마음으로 좁아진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도 있어요. 결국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것은요, 가진 것이 많다고 넓은 마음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려운 상황 속에 있다고 좁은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도 아닙니다. 결국은 결정하는 것은 환경이 아니라 내 마음의 선택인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스스로 우리 자신의, 자기 자신의 마음을 좁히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누구 때문도 아니고 무엇 때문도 아닌 것이에요. 우리 안에는요, 이미 넓으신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마음을 품고 오늘 이 새벽에 내가 먼저 마음을 넓히기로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품으신, 하나님께서 나를 품어주신 그 마음으로 다시 한 걸음 내딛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또 십일 절 말씀 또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자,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담대하게 말하고 있어요. 이 말 속에는요, 두려움이나 위축됨이 없습니다. 진리 안에서 누리는 자유, 그리고 어떤 오해와 문제도 결국은 사랑으로 이길 수 있다라는 믿음이 담겨 있는 것이죠. 자, 바울이 뭐라 말합니까? 우리의 입이 열렸다. 너희를 향해서 우리의 입이 열렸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공동 번역으로 보면 나는 여러분에게 숨김없이 다 말하였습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에게 숨김없이 다 말하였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관계에서 늘 정직하고 투명했던 것이죠. 숨기지 않았고 다른 목적을 품지 않았고 사람을 이용하려는 마음도 없었습니다.
성령의 사람은요, 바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에요. 숨기지 않고 속이지 않고 마음과 말이 다른 삶을 살지 않는 것입니다. 마음에 없는 말을 하지 않고 또 말한 것에 대해서는 책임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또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말은요, 단지 감정이 넉넉했다라는 뜻이 아닌 것이에요. 상대방의 연약함도 실수까지도 품을 수 있는 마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이 얼마나 부족한지를 잘 알고 있었지만은요, 그들을 향해서 여전히 자비로 덮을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넓은 마음이라는 것은 잘한 것만을 보는 마음이 아니라 부족함까지도, 그 사람의 연약함까지도 안고 품고 갈 수 있는 마음인 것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넓은 마음은 반드시 말과 행동으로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마음만 넓다고 말로 표현하지 않으면, 마음이 넓다고 말하면서 그것을 표현하지 않으면 그것은 실제가 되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은요, 그 사랑을 입술로, 행동으로, 삶으로 흘려보내며 살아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입이 열렸다라는 것은요, 사랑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숨기지 않고 표현했다라는 것이에요. 속으로만 생각하지 않고 말로 전하고 행동으로 옮겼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 우리가 또 조심해야 될 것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원래 솔직한 성격입니다. 할 말 안 할 말 다 하고 상처 주는 말, 해서는 안 되는 말 다 하면서 마지막에 뭐라고 해요? 저는 원래 솔직해서 그래요. <laughs> 여러분, 이런, 이런 이유로 상대방의 상처 주는 말, 그런 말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성령의 역사가 아닌 것이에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품은요, 사람을 무너뜨리는 솔직함이 아니에요. 바로 사람을 살리는 진실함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나타나야 하는 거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있으면 그런 상처 주는 말을 하지 않는 것이죠. 성령의 아홉 가지가 뭡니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절제, 이런 마음이 있어야 하는 거죠. 그런 마음이 있으면 상처 주는 말을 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죠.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요, 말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행동이 달라져야 하는 것이에요.
우리 속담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오늘 오늘 밤에 먹게 될 건데요. 밴댕이 소갈딱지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뭐 밴댕이를 먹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한국에 있을 때 먹어봤거든요. 진짜 좁습니다. 속이 없어요. 얼마나 속이 없는지. 뿐만 아니라 이 밴댕이는요, 성격이 얼마나 급한지요. 그물에 걸리면은 자기 성격을 이기지 못해서 그냥 죽어버린다는 거예요. 도망가야 되는데 못 움직이니까 그냥 죽어버리는 거예요. 성격이 얼마나 급한지. 그래서 이렇게 속이 좁고 이해심이 없는 사람을 밴댕이 소갈딱지다라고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몸도 그렇죠. 여러분, 몸이 혈관이 좁아지면 피가 잘 돌지 않아서 병이 생기는 것이에요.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이 좁아지면 생각이 좁아져서요, 고집과 아집이라는 병이 생기는 것이에요. 그래서 좁은 마음은 병든 마음인 것입니다. 넓은 마음은 건강한 마음인 것이에요. 그리고 그 넓은 마음은 반드시 말과 행동으로 흘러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자, 한 의과대학 교수가 어느 날 이렇게 강의를 하는 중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버지는 매독 환자였고 어머니는 폐결핵 환자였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 매독 환자의 아버지와 폐결핵 어머니 사이에서 네 자녀를 낳았는데 네 자녀 다 환자였어요. 다 아프대요. 심각한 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다섯째를 또 애를 임신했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학생들이 뭐라 이야기했겠습니까? 유산시켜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그 의과대학 교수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베토벤을 죽였습니다. 자, 베토벤은요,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환경 속에서 태어났어요. 자, 불가능해 보이는 그런 조건 속에서도 그는 인류를 감동시키는 음악을 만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분명한 교훈을 주고 있어요. 눈에 보이는 조건만으로 우리가 쉽게 성급하게 결론을 내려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다 알지 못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더더욱 넓은 마음으로 조심스럽게 말하고 행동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쉽게 판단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쉽게 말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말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에요. 침묵만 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넓은 마음으로 말하고 행동하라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표현된 말과 행동은 바로 사람의 마음을 열게 하고 때로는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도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입술과 삶이 넓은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는 통로로 사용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마음을 한번 돌아보면 좋겠어요. 한 해를 살아오며 나도 모르게 닫아버린 마음은 마음의 문은 없었는지, 상처와 실망 때문에 마음이 좁아진 채로 붙잡고 있는 사람은 없는지 주님 앞에서 솔직히 내려놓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먼저 마음을 넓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경 때문도 아니고 사람 때문도 아니고 내 선택으로 마음을 열고 닫고 있지는 않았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넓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하게 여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숨쉬는 것도 여기까지 온 것도 예배할 수 있는 것도 은혜임을 기억하며 받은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이 말과 행동으로 드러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상처와 미움과 판단과 편견을 하나님의 은혜로 덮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요셉처럼 과거에 머무는 사람이 아니라 은혜를 붙들고 미래로 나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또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비전과 사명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붙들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힘쓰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게 주신 그 비전과 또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우리 교회에게 맡기신 그 일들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늘 성령으로 충만하여 육신의 정욕을 쫓아 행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늘 성령의 소욕을 쫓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픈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 몸속에 있는 모든 연약함과 질병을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암세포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킨슨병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몸속에 있는 모든 조직과 세포가 정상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손끝과 발끝에 힘을 주시옵소서. 몸속에 있는 모든 통증과 염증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면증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안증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치유하심과 회복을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하나님, 한 해를 잘 마무리하게 해주시고 이천이십육 년 새해는 더욱더 주님과 더욱더 깊이 교제하며 더욱더 담대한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큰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성숙해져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의 도구에, 도구로 쓰임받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